안녕하세요. 타로쌤 아테나입니다. 오늘은 쌍둥이 자리 34번 고통 괴로움 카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카드는 쌍둥이 자리와 염소 자리, 수성과 토성으로 조합되어 있습니다. 쌍둥이 자리는 나는 소통한다. 호기심 많고 반짝이는 메신저. 이런가 하면 저렇고 저런가 하면 이래서 쉽게 잡히지 않는. 염소 자리는 나는 조직한다. 기어이 목표에 도달하는 불굴의 의지, 현실적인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강인한 자제력을 발휘한다. 수성, 생각하는 스타일과 생각을 표현, 의사 전달하는 방식, 객관적인 이해를 통해서 합의에 도달하는 능력 발휘. 토성은 현실을 유지하고 안정을 추구, 책임을 지는 방식, 자제심과 극기, 야망, 장애, 시간에 관련된 문제 해석 지표로 쓰입니다. 그럼 수성이 염소 자리에 들어가 있을 때에는 본인의 야망과 목적 달성에 꼭 필요한 생각과 말, 의사 전달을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수성이 쌍둥이 자리에 들어가 있을 때는 정보에 따라 생각 표현이 이런가 하면 저렇고 저런가 하면 이래서 쉽게 변합니다. 그리고 토성이 쌍둥이 자리에 들어가 있을 때는 현실을 유지하고 안정을 추구하기 위해 호기심과 소통을 자제하고 침묵을 지킵니다. 그리고 토성이 염소 자리에 들어가 있을 때는 현실을 유지하고 안정을 추구하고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극기의 자존심을 발휘합니다. 그럼 이 카드를 뽑은 사람의 성향을 좀 볼까요? 먼저 이성적인 사랑의 성향과 사랑의 상황을 보면 처음 만나면 상대에 대한 정보가 없으므로 말을 못하는, 자꾸 만나면 재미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상대를 고를 때도 충분한 정보가 있어야 마음을 내어주고 곧 소통을 잘합니다. 좋아하고는 있으나 책임감에 눌려 좋아한다고 의사표현을 잘 하지 못합니다. 업무적인 성향은 어떨까요? 말과 행동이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진중해서 비밀유지 업무에 적합합니다. 정확한 정보가 아니면 말을 아끼며 책임감 또한 강하여 중요한 업무를 믿고 맡길 만합니다. 주어진 목표 달성을 위하여 끝까지 해내려는 목표의식과 책임감이 강한 사람입니다.
인간적인 성향은 어떨까요? 이 사람은 현재 고통, 괴로움으로 역경에 빠져 있는 사람으로 소통이 잘 안 되는 상황입니다. 융통성 있고 다재다능하며 재치가 있으며 말을 조리있게 잘하는 사람입니다. 발랄하고 재치 있으며 외모가 깔끔하고 지적이며 말에 설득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정보 습득력, 전달력이 빠르며 발도 빠르고 몸 동작도 민첩한 사람입니다. 복잡한 정보를 간략하게 분석, 요약하는 데 일가견이 있고 문제의 양면을 잘 봅니다. 야망이 높고 극기심이 크며 인내심이 강하고 신중한 집념의 조직가입니다. 절제된 노력으로 책임과 의무를 성실히 수행하는 사람, 스스로를 억압하는 사람, 신중하고 진중하게 안정적으로 일을 체계적으로 추진하며 검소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34번 고통 괴로운 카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쌤 아테나였습니다.